일. 안중근 대한제국의 독립운동가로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하여 일본 제국의 침략에 저항했습니다. 그의 행동은 한국 독립운동의 상징적인 사건으로 여겨집니다. 이. 유관순 삼일 운동의 주역 중 한 명으로 독립운동에 헌신한 여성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. 그녀는 독립만세 운동에 참여하다가 체포되어 고문을 받았고 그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. 삼. 김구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주석으로 독립운동을 이끌었던 중요한 인물입니다. 그는 한국의 독립을 위해 국제사회에 한국의 상황을 알리는 데 힘썼습니다. 사. 이봉창 일본의 고위 인사를 저격하려고 시도한 독립운동가로 그의 행동은 한국 독립운동의 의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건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오. 윤봉길 천구백삼십이 년 상하이에서 일본군 관계자를 폭탄으로 공격한 사건으로